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창의성의 핵심 코드는 심리적인 믿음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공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모두 하고 싶잖아요. 성공의 기준은 뭐 다양하겠죠. 뭐 어떤 분들은 뭐 개발자로서 성공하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사업을 해서 성공하는 걸 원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교육을 해서 성공하고, 그리고 그 외적으로 제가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이런 부분들 좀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서 뭐 이렇게 성공하고, 그리고 많은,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낸 창의적인 교육법들, 기존에 없었던 교육법들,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저한테는 되게 행복하고 되게 재밌고, 그게 결과가 좋게 만드는 거, 어떻게든 더 노력해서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좋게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저는 1차적인 성공은 했다고 생각해요. 제가 교육기관을 만들어서 우리나라에서 결과가 제일 좋은 곳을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런 부분은 일부 성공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 나름대로 되게 스타일리시하다. 그러니까 스타일리시하다는 건 결국엔 내 스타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교육기관, 물론 이제 사업적으로 뭐 금전적으로 성공하지는 못했는데 <clears throat> 안타깝게도 그렇네요. <laughs> 근데 그래도 뭐 이렇게 일반 그런 그 교육기관보다는 그래도 많이 정말 훌륭한 친구들 많이 배출을 했으니까 그거에 이제 만족을 하는데, 그 한편으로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제 성공했다고 하는 CEO들 보면 대부분 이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에 대한 이제 책들을 많이 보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원장이기도 하고 교육자이기도 하고 프로그래머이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저는 이제 CEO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영 쪽은 제가 너무 초보인 거예요. 잘 몰라요. 마케팅도 잘 몰라. 난 그냥 매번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영학이나 뭐 이런 것들 또 그런 걸 많이 보면 대부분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의외로 그렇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정말 최고의 무슨 재무 컨설턴트 이런 사람들 돈만 있으면은 회사가 잘 되면 다 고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얼마든지 다양한 사람들을 이렇게 영입을 할 수가 있는데, 뭐 대부분 그 CEO보다 더 뛰어난 역량을 가진 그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가능한데, 이게 이 리더십 있게 그 사람들을 딱 데리고 우리 저기까지 가자, 막 일론 머스크 그러잖아요. 막 우리 화성 가자 이러잖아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열광하게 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게 하는 거는 사실 그걸 리더들만이 가진 어떤 핵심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리더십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리더십이라고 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크게 다가오는 게, 제가 학생들한테 우리 조금 힘들어도 더 열심히 해서 <clears throat> 더 이제 훌륭한 개발자가 돼서 더 많은 이제 기업들이 우리를 되게 좋아하게 만들자. 모든 기업들이 좋아할 수는 없어도 고연봉 주는 기업들은 우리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정말 알짜 강소기업을 골라서 많이 가고 있거든요. 정말 그 대표님들 막 진짜 해외 대학 나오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대기업 출신도 되게 많고 뭐 해외 되게 유명한 <clears throat> 실리콘밸리에 있던 그런 기업 출신 대표님들도 진짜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창업하시면 강소기업이 많이 돼요. 그래서 그런 곳들 뭐 교수님들이 창업한 곳에도 많이 갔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이제 가능하게 했던 게 뭐냐면, 저는 심리적인 믿음을 제가 잘 실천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게끔 제가 노력을 많이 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학생들이 멘탈이 많이 나가요. 여러분들도 이걸 역이용하시면 되죠. 아, 내가 잘 될 거라고 막연히 믿어보는 것도 때로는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학을 하시면은 진짜 힘드신 게 대부분 멘탈 잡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현업에 빨리 가면 빨리 성장하실 줄 아는데 실제로 현업에 있으신 분들이 여기 되게 많이 와요. 그러니까 요즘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한 5분 오시면 한 분 정도는 현업 개발자분들 오시거든요. 그 정도로 생각보다 현업에 간다고 모든 게 해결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분들의 특징이 심리적인 믿음이 다 죽어 있으세요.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 근데 그 심리적인 부분에서 많이 망가지니까 공부도 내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 막 그 약간 영혼 없이 동태눈깔이라 그러죠. 그 생선, 그 죽은 생선 눈처럼 정말 이렇게 영혼 없이 이렇게 그냥 회사 다니는 분들 의외로 많더라고. 아, 또는 발전하고 싶은데 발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느낌? 그러다 보니까 그 정말 그 안타까운 그 젊은 시절의 소중한 자원들을 많이 낭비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백수 돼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clears throat> 저도 한 옛날에 잠깐 한 이렇게 흑화돼가지고 한 1개월, 2개월 정도 논 적이 있는데, 그때 아무것도 안 하고 막 게임만 하고 막 놀기만 했는데, 아, 근데 이게 막 못 견디겠는 거예요. 내 자신이 정말 쓰레기 같고 막 이렇게 되는데, 이게 기간이 길어질수록 그 게임이 정말 회사 다니면서 가끔 하거나 뭐 학교 막 시험 전날 되게 재밌거든. 시험 전날이나 막 그 특정 이렇게 짬내서 게임할 때는 게임이 진짜 재밌는데, 이게 막상 이게 매일매일 그 게임에 무슨 뭐 노동하듯이 막 땀 뻘뻘 흘려가면서 막 정말 그 게임에서 막 지면 막 쌍욕하고 막 이러면서 막 게임을 하니까 이게 게임이 게임이 아니고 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뭐 게임 집중해서 하면 여러분들 집중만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어깨도 뭉치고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많아지면서, 아, 이게 다, 이게 되게 웃기다. 이게 되게 짬내서 하면 진짜 재밌던 게임이 왜 이럴까? 이건 이제 심리적인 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서 잘 다니고 있고 나름대로 잘하고 있는데 짬내서 뭔가를 하는 건 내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마음이 편하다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내가 지금 백수가 되고 지금 먹고 살 걱정이 되게 많은 상황에서 게임을 하면 사실 그렇게 막 순수하게 게임이 막 재밌기만은 하긴 좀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게임을 지속하는 거, 백수나 이제 백조가 되신 분들이 되게 보통은 그 게임에 계속 의존하는 경우가 이거 아니면은 현실 도피하기가 힘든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20살 때 잠깐 PC방 알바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런 분들 진짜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걸 막 목숨 걸고 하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느 순간에는 그 세계에서 갇혀서 나오기 싫은 그런 느낌까지. 왜냐면 현실로 나오면 그냥 사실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현실은 아닐 테니까. 반대로 본인이 현실에서 되게 잘 나가고 뭘 하든지 막 돈도 많고 막 되게 자신 있는 사람들은 현실에서 그냥 게임처럼 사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게 게임이 참 좋은 역할들도 많이 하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참 슬프기도 하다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벼룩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하자면 벼룩은 자신의 몸보다 70배는 높이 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작은 통 안에 가둬둔 다음에 그것보다 훨씬 막 10배 정도밖에 못 뛰는 그런 크기에 가둬둔 다음에 다시 뛰게 하면 이전의 경험 때문인지 높게 뛰지를 못한대요. 그만큼 이런 어떤 사람이 내가 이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 사람을 굉장히 많이 잘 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크릿이란 책을 처음에 봤을 때 한 10년 전에 본 것 같은데 처음에는 그닥 뭔 개소리 하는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가 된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거는 사실 그 개인에게 그렇게 설득력이 없는 것 같아요. 막 지금 제가 뭐 그 코딩 한 번도 안 해본 분한테, 아니면 지금 이제 1년차 개발자분한테 이제 너가 5년 뒤에 억대 연봉 개발자가 될 거야 라고 하면은 믿는 사람 아무도 없을걸요. <clears throat> 저 사람이 이상한 소리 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멘탈이라는 게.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코딩하다 보면 저도 막 너무너무 지칠 때가 있어요. 차라리 이렇게 말을 그냥 오래 하지 코딩을 아니 코딩 아, 그 어쩐 때문에 코딩을 막 하다 보면 이게 하루 이틀 지나가서 막 이 프로젝트가 막 6개월 이렇게 가면은 그때부터 되게 막 아니야, 6개월이 뭐야, 한 3개월만 계속 지나가도 빡세게 그때부터 능률이 되게 안 오르거든요. 되게 힘들고 이게 언제 끝나려나 막 싶기도 하고 막 되게 괜히 그냥 안 좋은 생각만 많이 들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되게 멘탈이 나갈 때가 한 번씩 있어요. 근데 그런 때도 있고 이런 거를 계속 겪다 보면은 아, 내가 진짜 재능이 없는 건가? 다른 개발자라면 정말 더 훌륭한 개발자라면 이게 더 빨리 끝나지 않았을까? 괜히 이런 비교도 들고 괜히 이렇게 사람이 되게 힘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그게 보편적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그래요. 제가 물어보면 그 소위 잘한다는 사람들도 엄청 삽질한 시간들 엄청나게 많고 막 그 삽질이 디폴트예요, 디폴트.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가 오히려 그 삽질을 빠르게 하고 이제 올라간 거지. 근데 그런 상황에서 프로젝트가 길면 길어질수록 제가 이제 팀노바 팀원들 이렇게 프로젝트 하는 것도 보면 제가 항상 최소 기능 빠른 런칭을 한 다음에 그 유지보수를 하면서 데이터 분석을 해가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스타트업이 되어라, 항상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런 어떤 멘탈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작업이 되게 오래되면 멘탈이 나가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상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긍정적인 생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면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진짜 재능 1도 없어요. 뭐 재능이라고 저는 개발에 그렇게 재능이 딱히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집중력이 되게 좋은 사람과 또는 그 엉덩이 싸움이라고 해서 오래 앉아있을 수 있는 분은 있거든요. 보면은 예전부터 이제 책 읽는 거 좋아해서 막 계속 앉아서 뭐 한다든지 뭐 이렇게 막 그런 분들이 있긴 있어요. 공부를 아예 안 하고 몸만 쓰고 일하시던 분이 개발을 시작하는 거랑 그래도 책상 앞에 앉아서 뭔가 많이 공부해 보신 분들이 개발을 시작하는 거랑은 아무래도 후자가 조금 더 유리하긴 해요. 처음 시작은. 물론 이제 익숙해지면은 뭐 그다음부터는 뭐 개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렇게 이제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되게 안 좋게 이렇게 멘탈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멘탈 문제가 많아요. 제가 보면 진짜 막 재능 1도 없어 보이는 사람도 멘탈이 좋으면은 그냥 쭉 가요. 잘 가. 되게 행복하게 잘 가는데, 뭐 근데 재능이 겁나 있어. 내가 봤을 때 되게, 되게 세련되고 되게 똑똑한 성향을 가졌다 이런 분은, 아, 똑똑하네, 이런 분들이 제가 이렇게 몇 분씩 수업하다 보면 찝어요. 누구누구님은 되게 똑똑하네요. 되게 똑똑하다. 되게 센스가 좋은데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내가 그럼 맨날 그러면, 아, 문제가 뭐예요? 그러면 제가 아, 그 똑똑한 머리를 자기 합리화에 쓰시네요. 내가 맨날 이러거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실제로 이런 얘기 들어본 친구 좀 있어요. 그 보면 저 친구는 게임을 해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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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 것 같다라고 하는 되게 센스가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이 잔머리 쓰는데 이거 머리를 쓰다 보니까 아, 이게 또 안 되는 이유를 찾는데 자기 지능이 발달한 거야. 그래 버리니까 저런 똑똑한 머리로 그냥 좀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하는 쪽으로 이제 발전했으면, 방향성만 좋았으면 얼마든지 성공했겠는데 왜 저런 좋은 머리를 갖고 저렇게 하지? 이런 친구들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3분의 1은 넘어요. 오히려 뭐 별 재능 없어 보여도 그냥 긍정적인 친구들 있거든요. 뭐 잘 되겠지 뭐 이러면서 잘 될 거야, 당연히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무가내로 사는 <laughs> 그런 친구들이 진짜 잘 돼요. 뭐 항상 그래요. 그리고 항상 이제 미래에 대해서 되게 막 꿈을 많이 가진 친구들이 진짜 잘 되거든요. 꿈이 있다는 거는 긍정적인 신호예요. 그냥 막 내가 내 시궁창 인생 무슨 꿈이야 이런 사람이 아니고, 정말 나 나중에 그냥 막연해도 괜찮아요. 나 이제 나중에 개발 딱 해서 일단 실리콘밸리 가야 되겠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실리콘밸리 가서 이제 내가 거기서 개발을 딱 하고 있을 거야, 몇 년 뒤에는. 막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막연한 생각들을 하지만 그게 매일매일 하고 내가 그거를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하다 보면 그게 됩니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거의 근사하게 가요. 그리고 실제로 그걸 이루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루는 거 성공해서 내가 만약에 뭐 팀노바 졸업해서 연봉 5천 이상으로 가겠다라고 나름대로 그 기준이 있다거나 그렇게 해서 내가 갔어. 가면요, 그 졸업생들 표정 보면 만족도가 장난 아니에요. 정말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 도파민 분비가 막 뿜뿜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회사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친구들 표정 보면 되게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대로 된 자기가 목표치를 해둔 거를 이제 팀노바 졸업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제 고연봉으로 회사에 가겠다라고 하는 자기의 이제 1차적 목표를 이제 얻게 되니까 그때 그 학생들의 그 자존감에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내가 목표한 거를 이뤘다 이거죠. 그런 부분에서 오는 거는 굉장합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이제 그 회사 가서도 가서 뭐 팽팽 놀 것 같죠? 그러지도 않아요. 지금까지 고생했으니까, 내가 공부하느라 고생했으니까 내가 팽팽 놀 것 같은데, 그렇게 따지면은 변호사들도 개업하고 팽팽 놀아야 되는데 안 놀잖아요. 의사들도 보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해요. 그 다음에 그 의사들이 그래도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제가 아는 의사들 보면 진짜 뭐 안 그런 의사들도 많은데 막 일요일에도 막 세미나 가고 뭐 자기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그 세미나를 잡아요. 그리고 <laughs> 그 세미나 동선으로 여자친구랑 데이트해. 의사니까 이해해 주는 건가? 근데 그분 엄청 성공하셨어요. 엄청 성공하시고 그 뭐 병원도 막 여러 개 하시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보면 아 진짜 이런 거는 되게 존경할 만하다. 그리고 요새 막 워라밸 워라밸 되게 얘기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정말 내가 살고 싶은 삶의 수준이나 내가 인정받고 싶은 사회적 욕구에 따라서 내가 그냥 하는 게 달라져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뭐 돈도 돈이지만 돈보다도 일단은 퀄리티. 제가 예전부터 장인들을 굉장히 존경을 해왔기 때문에 그 퀄리티, 그 어떤 국내에서 이제 독보적인 그런 결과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물론 이제 매출은 똥망했지만 그래도 퀄리티로 승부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게 망해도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저는 이러다가 뭐 수익 구조 잘못돼가지고 뭐 망해도 괜찮아요. 나는 뭐 어떻게든 먹고 살겠지. 모아둔 돈도 있고. <laughs> 한 2년은 일 안 해도 된 것 같은데. 2, 3년은 일 안 해도 될 거고 어차피 능력 있으니까. 그러니까 퀄리티가 유지가 되면은 <clears throat> 그래도 많은 수요가 없어도 그걸 딱 퀄리티를 딱 원하는 고객들이 딱 있거든요. 그분들이 딱 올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근데 되게 긍정적으로 요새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좀 막 안 좋은 댓글들이나 이런 막 공격하는 댓글들 되게 많거든요. 뭐 저 외모 지적부터 해가지고 뭐 돼지니 뭐 안 어울리는 스냅백 쓰지 마라부터 해가지고 머리가 커서 쓰는 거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런 거 이제 와도 옛날에는 살짝 상처를 받았는데 <laughs> 요즘은 상처 1도 안 받아요.
그냥 아, 뭐 잘생겼나 보다, 너는 잘생겨서 좋겠다 이러면서, 너는 살 안 쪄서 좋겠다 이러면서 그냥 바로 차단 눌러버리죠. 기본적으로 약간 이기적일 필요는 있어요, 사람이. 왜냐면 오히려 상처를 그런 걸로 받는 사람들이 오히려 되게 이타적인 사람들이 많지, 이기적인 사람들은 애초에 그런 거를 본능적으로 그냥 애초에 귓등으로도 안 듣더라고요. 몇 명을 관찰해 본 결과. 참 이런 거 보면 참 이타적인 사람들이 훨씬 손해를 많이 보고 사는 것 같아. 네, 아무튼 그래서 믿음의 힘은 굉장히 강하다. 그리고 저는 실제로 많이 체감을 해요. 특히나 이 학생들이 공부하는 영역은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저를 많이 신뢰하는 거 보고 어떤 사람들은 무슨 사이비 종교 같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이비 종교 내가 무슨 헌금을 받았니 뭘 받았니. 그냥 교육 어차피 학원 다닐 거고, 학원 다닐 거면 당연히 교육비는 소진되는 건 당연한 거고, 선생을 많이 신뢰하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 많은 학생들이 제가 하는 말 한두 마디에 정말 우울해질 때도 있고 막 되게 좋아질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말할 때는 정말 많이 이렇게 인내하려고 노력을 해요, 요즘은. 옛날에는 그냥 그래도 좀 많이 빵빵 나갔는데 말이, 내 나이가 먹다 보니까 아, 이게 학생들의 어떤 마음이 좀 더 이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좀 더 순화시켜서 표현을 하려고 하고 상처를 안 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그것도 한 5번까지밖에 안 참는다, 요즘. 옛날에는 한 2번까지 참다가 3번에 터졌는데 요즘은 한 5번 참고 6번 정도 터지는데, 근데 터질 때는 또 옛날같이 좀 개차반처럼 이제 하죠. 근데 가끔은 그럴 때 6번 참으면요 진짜 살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직설적으로 딱 얘기를 해줘야 딱 고쳐지는 친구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많이 그전부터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 근데 5번 경고하다 보면 힘들긴 해요. 근데도 이제 그래도 내가 그 친구들한테 항상 그래요. 잘 될 거라고. 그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인생 한번 사는 거 지금보다 발전하면은 당연히 잘 된 거지. 그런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발전하면 거기에 의미를 두고 더 잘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그렇게 긍정적으로 했을 때가 훨씬 잘 되더라고요. 학생들 코칭도 잘 되고 저도 멘탈이 편해요. 저도 이제 편하게 수업하고 싶고, 그리고 저도 이제 평온하게 수업을 하고 싶은 느낌. 그리고 학생들도 그런 거를 받아들이면서 정말 성장을 많이 하는 거를 많이 보면서, 근데 가끔은 좀 이렇게 톡 쏠 때가 필요하긴 해요, 강사들은 확실히. 그러니까 좀 한번 꼬집어줄 필요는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확실히 저도 좋고 학생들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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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에만 좀 집중을 하고 1차원적인 좀 접근을 좀 더 했다면, 요즘 같은 경우는 좀 기다려주는 그런 방식으로 코칭을 하기는 하는데, 장단점이 있긴 있어요. 옛날처럼 하는 게 확실히 쭉쭉쭉쭉 나가는 경향이 있기는 한데, 또 거기에 이제 어떤 친구들 멘탈이 나가버려서 긍정적으로 생각 못해서 되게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요즘 하는 방식이 좀 더 저는 제가 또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그래서 남을 까내리는 방식으로 자신이 뛸 수 있는 높이를 제한할 것입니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그 사회적 동물이다 보니까 남을 까내리는 방식으로 자기의 자존감을 지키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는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좀 사랑한 나르시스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사랑하는 자존감이 높은 방식으로 긍정적 사고를 하면 보너스가 자존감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긍정적 사고로 자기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든 다른 사람들이 다 까야 돼. 그래가지고 나의 평균치를 높이는 방식은 사실상 효과가 없죠. 그렇게 뭐 까내린다고 해서 뭐 우리나라 개발자들의 실력이 안 좋아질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내 평균치를 높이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어차피 죽거든요, 사람은. 희대의 악녀라고 하는 사람들이나 희대의 뭐 쌍놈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결국에는 그 있잖아요. 중국의 3대 되게 못된 그 악녀? 악녀라고 하죠. 3대 악녀 해가지고 뭐 여러 사람 나오잖아요. 뭐. 근데 그런 사람들도 보면 되게 이기적인데 잘 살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살기는 한 번 사는 인생이 남한테 고통 주면서 사는 그런 거는 진짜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자기중심적으로는 좀 살 필요 있을 것 같아요. 남한테 피해 안 주는 선에서. 그리고 좀 생각하는 건 자유잖아. 뭐 내가 생각하는 자유니까 내가 긍정적으로 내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할 때가 훨씬 결과가 좋아요. 그러니까 우울감도 결국에는 좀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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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한 일이 있었겠죠. 그쵸? 그 계기를 기반으로 해서 계속 미래가 되게 안 좋을 것이다, 안 좋을 것이다, 안 좋을 것이다 계속 생각하고 막 점점 집안 상황이 안 좋아지고 이렇게 가지고 되게 우울해지는 경우 진짜 많은데, 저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어차피 내가 우울하면서 이 시간을 지내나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이 시간을 지내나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러니까 똑같지도 않지. 따지고 보면은 긍정적인 게 훨씬 이득이지. 어차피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굉장히 힘들어지게끔 설계가 돼 있고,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은 이제 호르몬에 문제가 생겨서 그 아침에 일어날 때 코르티졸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 번아웃에 많이 빠지다 보면 코르티졸 호르몬이 제 시간에 나오지 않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막 정말 미친 듯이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뭐 이래가지고 그냥 계속 누워서 이렇게 스마트폰만 하게 되고 막 이렇게 만들었기도 하면서 오히려 내가 원하는 그런 어떤 좋은 개발자가 되겠다는 그 목표, 내 목표보다 멀어질 수 있다. 그래서 훨씬 안 좋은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긍정적인 생각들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정말 많이, 많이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고, 그냥 제 거 열심히 하고, 제 공부 열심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이상 같은 거 잘 생각하고, 그리고 그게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믿음. 근데 저는 제가 팀노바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되게 독보적인 결과가 좋은 곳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긍정적인 부분들 당연히 가능할 거다라고 믿어왔던 그런 생각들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